안녕, 여긴 디노맘이 들려주는 공룡 이야기야. 정직한 공룡은 어떤 선물을 받게 될까? 지금부터 같이 들어볼래? 옛날 옛날 울창한 초록 숲 속에 두 마리의 공룡 형제가 사이좋게 살고 있었어. 형은 튼튼한 세 개의 뿔을 가진 트리케라톱스. 성실하고 착한 성격이었지. 동생은 날렵하고 빠른 벨로키랍토르. 하지만 게으르고 욕심이 많았어. 어느 화창한 날 트리케라는 자기 제일 아끼는 나뭇잎 도끼를 들고 숲 가장자리 연못가로 나무를 자르러 갔어. 트리케라는 힘차게 나무를 톡톡 자르다가 연못가 근처에서 실수로 도끼를 놓쳐버렸어. 풍덩! 소리와 함께 도끼가 연못 깊은 곳으로 가라앉았어. 어, 내 소중한 도끼가. <laughs> 그때였어. 연못 한가운데서 환한 빛이 번쩍. 누구냐? 내 연못에 도끼를 빠뜨린 공룡은? 연못 물살을 가르며 나타난 건 날개에 빛이 반짝거리는 신비한 프테라노돈 요정이었어. 요정은 부드럽게 웃으며 금빛으로 빛나는 나뭇잎 도끼를 꺼내 보였어. 이 금도끼가 내 도끼냐? 트리케라는 잠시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어. 어, 아니요, 그건 제 도끼가 아니에요. 그러자 요정은 은빛으로 반짝이는 도끼를 꺼내 보였어. 그럼 이 은도끼가 내 도끼냐? 트리케라는 다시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 어, 그것도 아니에요. 제 도끼는 그냥 낡고 나뭇잎이 조금 찢어진 초록 도끼예요. 프테라노돈 요정은 크게 웃으며 말했어. 정말 정직한 공룡이구나. 마음이 참 예쁘구나. 그러더니 반짝이는 금도끼, 은도끼, 그리고 낡은 초록 나뭇잎 도끼까지 트리케라에게 건네었어. 트리케라는 두 눈을 깜빡이며 깜짝 놀랐어. 정말 모두 제게 주시는 거예요? 요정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였지. 트리케라는 연못가에 조심히 앉아서 세 개의 도끼를 만지며 우와, 진짜 반짝여. 너무 예쁘다. 트리케라는 세 개의 도끼를 품에 안고 행복한 얼굴로 한참 동안 웃었어.
건너편에 있던 벨로키랍토르는 형이 받은 반짝이는 도끼들을 보며 눈이 휘둥그레졌어. 벨로키랍토르는 침을 꿀꺽 삼키면서 저 많은 도끼를 그냥 주다니? 아, 나도 해야지! 하고 생각했어. 그리고 다음날 벨로키는 일부러 도끼를 들고 연못가에 갔어. 그리고 휙! 도끼를 연못에 일부러 빠뜨렸지. 벨로키는 억지로 울먹이는 척 연기하면서 기다렸어. 흐흐흐, 내 도끼가... 정말로 그때 프테라노돈 요정이 다시 나타났어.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 벨로키는 눈을 반짝이며 환하게 웃었어. 네, 그게 제 도끼예요. 하지만 요정의 표정은 차갑게 굳어버렸어. 거짓말하는 공룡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단다. 요정은 금도끼를 다시 품에 넣고 슥 아무 도끼도 남기지 않고 하늘 높이 날아가 버렸어. 벨로키랍토르는 연못가에 털썩 주저앉아서 멍하니 연못가를 바라보았어. 결국 벨로키는 자기 도끼도 금도끼도 은도끼도 하나도 얻지 못했어. 연못가에 홀로 남은 벨로키는 풀이 죽어 생각했어. 역시 정직하게 살아야 하는구나. 그날 이후 벨로키는 형 트리케라처럼 진짜 착한 공룡이 되려고 마음먹었대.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알려줘. 정직한 마음은 언제나 가장 멋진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걸. 너도 오늘 하루 정직한 공룡처럼 행동해볼래? 디노맘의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만나자. 안녕!